어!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얘네들! 자, 아니, 여기 얘네 왜 다 일로 와 있어?
어, 현재 헌터 가지고 보병팀 근처 접근하고 있다고 알림. 북쪽에서 오고 있고.
카피.
아, 너무하잖아. 왜 착지하는데 일로 다 와 있어? 아까 이쪽에 없었는데? 나 죽을 때만 해도.
아, 여기는 보병 A팀이라고 알리고 현재 페레스 남쪽 지역에 주병력들이 있어서 저희는 조금 더 우회해서 들어가겠다고 알림.
와, 나 진짜 한번 보고 떨어져야겠다. 어, 아니, 어떻게 내가 떨어질 자리에 딱 와 있냐.
그 기갑, 기갑 차량 있잖아요. 그쪽 A팀 옮겨주는 상황이 나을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세 명밖에 없습니다, 분대원이. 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 아까부터.
아, 현재, 현- 현재 여기는 그 헌터라, 헌터 지은지 위치라고 알리고 현재 어, 마을 북, 북동쪽 경계면에서 대기 중이라고 알림.
손 이렇게 많이 됐어. 뭐 저렇게 많아 저거? 저 너무 많은데?
죄송한데 저 안 뜨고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일로 떨어져야겠다.
지금 보병대가 앞으로 완전히 전진 중이라서 알파팀 아니면 운영이 힘들 것 같습니다.
반대로 저쪽으로 떨어지자.
제가.
어, 카피. 그럼 그 중심, 완전히 중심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와, 뭐 저렇게 많아졌지 갑자기? 나 혼자 들어갔는데?
폭탄 조심.
<laughs> 말도 안 돼. 나 혼자 들어갔는데 너무 많이 나오잖아. 너무하잖아 이거는.
어, 길가에 폭탄이 완전히 쌓여 있는데요 지금?
지금 진입, 진입이 힘들어요, 저희가.
한 삼십 마리 돼 보였어요 방금. 삼십 마리.
폭탄이 너무 깔려있어.
<laughs> 진짜 많아.
저희 쪽에.
세상에 사방이 아이디 천지입니다. 지금 여기 들어갈 수도 없겠는데요?
뚫는다. 내가 다 뚫는다 내가. 다 뚫을 거야 전부 다. 다 잡을 거야 혼자. <laughs> 가능해. 나한테 유에이브이가 있거든. 절대 가능해. 다 몰려온다 내 쪽으로. 뚫고 이거. 몇 마리야 이게. 와, 나 씨. 삼십 마리 넘겠는데? 한 사십 마리 되겠는데? 나 혼자 여기 숨어있는데 나 혼자. 나지 이거는. 어, 내가 아닌데?
단속 있고. 나 burrow 돼 있네. 야, 이거 뭐야 이거. 나 뒤지겠는데 이거? 포위해서 오는데? 터져갖고. 마리드도 오는데? 큰일 났다. 자, 반대쪽으로 반대쪽 보게. 제발 포대 한 번만 돌려줘. 포대 터진 대로 돌려줘.
여기는 헌터 적들이 발견돼 자체 교전했고 두 명 정도 처리했다고 하네요.
어, 뭐야, 바퀴 왜 다 나 있어 다시? 재스폰 됐구나 이거.
어, 방금 길 지나간 거 적군인지 아군인지.
내가 아까 바퀴 세 개 빵꾸 내놨는데 왜 바퀴가 다시 스폰이 다시 됐네 이거.
아까 추락한 블랙풋 아군입니까 적군입니까 지금?
아, 나 스폰이 다시 됐어.
에이유 성공해서 아까 블랙풋 추락했는데 지금 보니까
스폰이 다시 된 겁니다 이거는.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아군이요?
아이 미친, 이것들 지금 저한테 A, 에이티 쏘고 난리도 아닙니다.
망할 놈들. 그래서 다 가겠구만. 스폰 다시 되는 건 안 되지. 내가 계속 들어갔는데.
죄송해요. 잘못 샀구나. 잘못 샀구나.
아, 유에이브이가 있는데 왜 스폰이 계속 다시 되냐?
오야, 오야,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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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 오사. 씨. 큰일 날 뻔했네.
분명히 아까 바퀴 세 개 빵꾸 냈잖아요. 그대로야 바퀴가.
와, 큰일 날 뻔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설마 방금 에이티 쏜 게, 방금 에이티 쏜 게 아군인 겁니까?
오사, 오사, 오사. 저였어요? <laughs> 네, 아군이었어요. 죄송해요. 마킹이 안 떴어요. 와. 사격중지, 사격중지. 와, 놀래라.
아, 방금 바닥 쪽에 적 화면 또 있었어요.
와, 빠.
그래가지고 저는 사격했습니다.
응. 저 리스폰 좀
아, 운도 진짜 없다. 왜 거기서 재스폰이 되지? 분명히 다 빵꾸 냈는데. 한 방에 제압하자, 한 방에. 일단 어디 있는지 보고.
그러니까 아까 헌터가 아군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빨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주변 돌아가 확인하겠습니다.
눈으로 봐서 이렇게 돌겠지, 이렇게?
중지.
어, 잠깐만요.
이렇게 돌 거니까 여, 여기 떨어질까?
유리창 있는 건물에 있는 거 아군입니까? 적군입니까?
또 반대로 가네.
유리창 아군이 있는데?
내려간다, 내려간다. 일로 바로 떨어지자.
여기는 보병 A팀이라고 알리고 페레스 남쪽 지역에서부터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
내가, 내가 저거 반드시 잡는다, 내가 저거.
아무래도 이거 헬기 지원은 뭐 기대하기도 힘들 것 같네요. 제가 그냥 피에스 말고는. 일단 저 아이디 지금 여기서 처리해볼까요, 이걸로?
저희끼리 처리해.
일단 여기에 딱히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오케이.
에이오 지역 지금 적군 내부 소탕 완료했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아직 적군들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지금 위치를 찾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페런스가 지금 절반쯤 찼습니다. 거의 정리 끝났습니다. 페런스 거의 정리.
보여야 되는데? 벌써 넘어갔나?
Two. Join group. Sniper. Grid two, three, five, two, one, one, two.
아니, 와, <laughs> 미치겠다.
Regroup.
아, 여기서 쏴도 괜찮겠지?
벌써 넘어가면 어떡해.
일 분 동안 뭐 금방 끝내지 않겠어.
뭐 이런 게 다 있냐. 벌써 넘어가냐.
어, 아이디 파괴 완료.
내가 에이티 갖고 내려오는 거, <laughs> 쟤네가 알 리가 없잖아. 왜 에이티 갖고 내려오니까 벌써 넘어가. 기다려. 다시 올 거야. 반드시 올 거야.
지금 지엠, 지엠지 사수 없습니다. 지엠지 사수 없습니다. 한 명 좀 타가지고 좀 쏘주세요.
왜 죽어? 왜, 왜, 왜? 나 왜 죽었어?
Grid one, four, zero, five.
왜 죽은 거지? 미치겠다. 이유도 모르겠다.
Ready.
아, 진짜. 뭐 이렇게 꼬이지, 상황이 계속. 너무 꼬이는데?
일단은 그러면 지엠지 사수석에 타셔야 될 텐데. 또 비었네. 그 한 번, 한 번 해가지고, 아니, 한 번 징지해가지고 그 지엠지 사수섬 좀 맞게 해주세요.
Soldier. Eight, five, two, five, zero.
보병 B팀이랑 합류, 합류.
누가 지금 트럭 좀 타주세요.
어, 보병팀 중에 한 명,
아, 제가 탈게, 제가.
예? 예, 알겠습니다.
보고 떨어지자, 다시. 보고 떨어지는데 자꾸 움직여.
저도 주변 경계할 테니까 그 바로 이제 말씀드리면 바로 사격해주시고.
탑승 완료.
응?
카피.
전방 폭발 확인해주세요. 뭐, 뭐 있는지.
아군 그거에 그 뭐, 그 아이, 아이디.
아군들 아이디에서 살짝 멀어지라고 하신 다음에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저거 처리하기 전에.
일로 빨리 떨어지자, 이쪽으로. 너 또 올라가라, 너. 어? 내려가지, 가만있어.
아군 처리됩니다.
올라가지 마.
제가 쏠까요?
올라가면 반칙이요. 꼭 내가 밑, <laughs> 타이탄하고 내려가면 올라가더라. 올라가면 반칙. 빨리 떨어져, 빨리.
아, 아이고.
건물 무너졌네요, 지금.
지금 폭발 저거 처리 실패했어요, 저거를. 그래가지고 지금 터진 것 같아요.
아이디에 의해서 파괴된 겁니까, 지금?
예, 아이디 때문에 터진 겁니다, 지금.
아, 예, 알겠습니다. 저 보병분들 작전지에서 작전 끝내시고 난 다음에 베이스로 귀환하실 겁니까?
뒤졌어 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가 끝났어 넌. 뭐야, 피했어?
어, 씨에스팀한테 지금 질문인데 혹시 그 헬기도 수송 가능합니까?
와, 이걸 피해?
뒤, 그
와, 너무하네 진짜.
예?
북쪽에 추락한 헬기 한 대가 있는데
나 마리드가 이거
예.
지금 기름 완전히 빠져가지고.
피하는 거 처음 봤다.
지금 뭐 수, 보병분들 수송은 가능합니다.
마리드가 타, 라곤 타이탄 피하는 거 처음 봤어.
예.
일단 혹시 모르니까 로프로 한번 확인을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거 수천 발을 쐈지만 이런 상황 처음 봤어.
이- 제가 어쨌든 헬기 저거를 그냥 버릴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아, 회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꼬이지?
알겠습니다.
아, 여기는 보병 A팀이라고 알리고 방금 전에 아이디 해체할 때 저희 보병분들 다 죽었거든요? 사격, 사격으로 해체를 하셔가지고 다 죽었습니다, 지금.
저거 제우스가 조종하는 거 아니야 저거? 어? 제우스가 조종 중인 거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되냐?
아, 죄송합니다.
어, 공수부대 확인. 어, 공수부대 확인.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는데 어떻게 피하냐고. 피하는 게 말이 안 되지.
적 위치 추정되는 곳에다 유탄 현재 사격 중이라고 알림.
Two. Rally up.
캐스팅 건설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와, 지금 자원이
자원은 누가 다 썼어요. 네, 캐스팅 운영 불가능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자원이 이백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공군 지금 공, 공격 헬기 팀밖에 없습니다. 지금 저 공격 헬기 팀밖에 안 됩니다.
지금 자, 맞다. 자원이 한 이천 가까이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졌어요.
공격 헬기팀도 공격기 팀도 지금 폭파를 격추당하면은 더 이상 못
헤드 거 뭐.
와, 잘 쏜다.
뽑을 자원인데?
아, 공격 헬기팀은 지금 이제 베이스로 이제 복귀하겠습니다. 복귀하고 연료랑 그리고 무기를 재보급 받고 난 다음에 에이오 지구로 투입하겠습니다.
뭐지 저거?
이상.
아, 여긴, 여기는 그, 여긴 헌터 지엠지 현재 지금, 어, 아, 됐습니다.
뭐 이렇게 잘 쏴?
저 자원 이천이 날라가다니.
아무, 아무 일도 아닙니다.
제우스 없는데 지금.
이천 사라, 진짜 사라졌어요.
도대체 자원을 얼마나 쓰셨길래 자원 이천이 날라간 거야.
이천. 헥토가 몇 번 떨어졌을걸요?
와이,
와이프아웃이 뭐 네 번, 네 번 추락했다고요? 세 번이 아급으로?
와이프아웃 네 번이 추락했다뇨? 언제요?
네 번 추락했다고요? 세 번으로? 아군이?
세
어처구니가 없는데, 그
와,
번인가 네 번인가.
정도는?
아까 와이프아웃 보니까 연기, 까만 연기 나는데도 복귀 안 하고 계속 싸우더라고요.
노스 쪽에서
와, 답이 없다.
와, 미치겠네.
일단 어,
도대체 와.
그냥, 그냥 나 전투기 타겠소 하고 그냥 뭐 하는 놈들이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일단 어, 공격 헬기팀은 지금 이제 베이스로 복귀해서 재정비 마친 후에 예, 이제 다시 에이오 지역으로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 개 갖고 해야지 안 되겠다. 한 발 갖고는 안 될 것 같아. 얘가 자꾸 피하니까. 마리단드 때문에 이렇게 상황이 꼬인 적이 없었는데. 다시 절로 떨어져. 완전 내려왔지? 올라가는데 이제 시간 걸린다 분명히. 이랬는데 올라가면 사기다. 저렇게 다 내려왔는데.
어, 여기는 근처, 그, patrol 중이라고 알림.
아, 한님께서 와가지고 자원 넣어다, 나, 자원 넣어드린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야, 고마우시네.
아니, 넣, 넣지 말라고 하세요.
와, 진짜 미쳐버리겠다.
이거 자꾸 넣어주면은 또 그래요.
와이프아웃.
또 자원귀한 줄 알아야 안 쓰지. 넣지 말라고 그래요.
일단 일단은 넣어드리
와, 와이프아웃이 네 번이나 추락시키다니 무슨 생각으로.
이 인간들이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알아요, 그런 거 타는 사람들은.
일단은 넣어드리니까
중요한 건
일단.